팬데믹을 거치고 위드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일 인 사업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플랫폼이 다양해진 건 맞지만 대부분의 일 인 사업자는 이커머스 플랫폼에서 활동하고 있죠.
빠르고 쉽고, 예, 굳이 자기가 플랫폼 안 만들어도 되고, 화장품 전문가인데 내가 굳이 아이티까지 알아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일 인 사업자는 플랫폼을 선택해 자신만의 노하우로 마케팅에 나서는데요. 최근엔 짧은 영상으로 콘텐츠를 만드는 숏폼이 인기입니다. 다양한 제품을 보유한 안정적인 플랫폼을 통해 직접 판매 일 인 사업을 하고 있는 한수민 씨.
이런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단기간의 효과보다는 장기간으로 이제 꾸준히 계속 해갔을 때 기존에 있는 고객님들과 또 이제 앞으로 유입될 고객님들과 조금 더 어, 이렇게 뭐랄까 연결이 또 확실히 되어져서 커뮤니티를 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이 일을 하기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어, 상담을 하고 도와줬던 것은 저의 언니랑 오빠인데요. 한 이 년 정도, 삼 년 정도는 좀 부딪혀보고 하고 싶은 것들을 해보고 나서 취직을 해도 늦지 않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 몇 년 늦는다고 인생이 크게 바뀌지 않으니까 하고 싶은 거 해보고 도전해보라고 격려를 많이 해줘서 한번 이게 도전해봐야겠다. 이 년 동안만 내 시간을 투자하자.
일 인 사업자의 창업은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일 인 사업자도 세계를 무대로 얼마든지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세상이죠.
Hola a todos, ¿cómo están? Entonces, el día de hoy vamos a platicar sobre K-Beauty, ¿ok? Y vamos a tratar de imitar un look que tiene colores muy neutros, muy...
멕시코시티에 사는 안지 로즈 씨.
Recordemos que el coreano es muy natural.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장법을 선보이면서 고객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Ajá, ya estamos teniendo mensajitos en Facebook. Sí, los productos que yo promuevo le ha gustado muchísimo a la gente. De, yo recibo constantemente mensajes de sorpresa. Eh, no importa si fuera on-, en línea o presencial, pero si los productos son malos, de todas formas no vamos a tener éxito. Entonces, lo más importante es compartir, eh, información de calidad y productos de calidad.
라틴 아메리카의 중심지인 멕시코. 안지가 소개하는 한국 화장품을 만든 글로벌 직판 기업. 멕시코 진출 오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이 백십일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현지에서도 주목받는 기업입니다. 일 인 사업자에겐 그만큼 안정적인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줄어들다 보니까 일 인 창업 시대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일 인 창업을 할 때 혼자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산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회계도 해야 되죠. 마케팅도 해야 되죠. 홍보도 해야 되죠. 다방면의 전문성이 요구가 되는데 그거를 다 갖추고 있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 인 창업을 도와주는 그런 플랫폼이다.
전 세계를 무대로 일 인 사업자를 파트너로 두고 있는 이 회사는 현지에 맞는 전략을 세웁니다. 일 인 사업자들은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의 조언을 구하는 만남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갑니다. 성공은 결코 혼자 이룰 수 없기 때문이죠.
내가 안정적인 뭔가 직장이라고 불리는 조직에 들어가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일을 하다가 적절하게 은퇴를 해서 뭐 그 수면에 맞게 이제 어, 세상을 끝내면 됐는데, 점차적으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이제 조직에 너무 어, 올인을 해서는 내가 백 세 시대 때, 어, 뭔가 제대로 된 삶을 영위할 수 있을까? 본인의 업력이라 그러죠. 스스로가 뭔가 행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현지의 우수한 제품을 만드는 것은 이 기업이 진출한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 최상품 카카오 재배국 말레이시아에서 지에스지에스를 추진 중입니다. 지에스지에스 정책은 해외 진출 전략 중 하나인데요. 전 세계 우수한 제품을 수급해 글로벌 판매망을 통해 공급한다는 전략입니다. 기업은 바로 글로벌 유통 허브가 되는 겁니다.
就是我觉得是真的是我自己本身觉得很开心的一件事情啦，啊，就是呢，你可以看到这个，噔噔，就是呢有这一个机会哦，真的是买到一辆我自己很喜欢的一辆车，透过自己的努力啦，嗯，那当然了，接下来呢还有第二个目标、第三个目标，所以我们要加油。像我现在我就出门了啊，OK，拜拜大家。
일상을 공개하면서 자연스럽게 성공일기를 쓰고 있는 이십 대 아봉 씨.
呢，一开始的时候呢，我是十九岁的时候啊，就开始我的这一个事业了。我们就是完全是空荡荡，这样是一个空白的，对不对？没有任何的人生经验，没有任何的这些资源啊、人脉等等，事业或者生意啦。所以那个时候我是发现到，诶，原来今天这一个事业它是完全就是免费的。第一，它是完全是免费的。
미래 세대의 선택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사업의 전망이 밝다는 뜻이 아닐까요? 삼 년 경력의 일 인 사업자 셀림 푸시. 무엇보다 플랫폼 기업 선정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셀린은 대표적인 인플루언서로 당당한 모습이 강점이죠. 미스 말레이시아 출신으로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에 팔로워의 관심이 많았습니다. 준비된 일 인 사업자였죠.
I will uh, do my postings and do my uh, update my social media to uh, really, really bring my brand to the another level.
셀린의 파트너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이조가 넘는 매출을 기록하며 세계 직판 기업 탑텐에 들었습니다. 창업한 지 불과 십삼 년 만의 일인데요. 특히 이 기업이 자랑하는 것은 고객의 재구매율입니다. 고객이 이 회사의 제품을 다시 찾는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但是如果好的产品呢，它的这一方面呢，就是自动，人家自动会来找你，那这个自动就会有业绩，自动就会来消费，因为真的是好的产品，当然也是一个好的价格，嗯，这也很重要。
정말 필요한 물건인가를 먼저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는 것은 정말 품질이 좋은가, 그 다음에 가격이 싼가. 그러니까 꼭 필요한 물건인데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싸면은 어떤 나라에서도 다 통한다. 이런 소신을 가지고 저희는 세계 진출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마케팅에서 차별화 전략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품질 중심으로 갈 거냐, 가격 중심으로 갈 거냐, 이걸 보통 어, 차별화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소비자는 품질도 신경 쓰고 가격도 신경 쓰는데 왜 판매자는 한 가지만 신경 쓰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양자택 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양자택 이다.
이 기업의 현지 법인은 말레이시아 정부로부터 최고 중소기업으로 선정되면서 현지에서도 확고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And in spite of the lockdown and the M C O, the company was growing stronger than ever. And that really is commendable and amazing. For that, uh, they deserve the awards. And of course, it's the brand. It's the brand that, um, that garnered the, the leadership, uh, for this award.
제품 출시보다 나눔할 곳을 먼저 찾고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으로 글로벌 진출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 기부단체 역사상 최대 규모인 천만 달러 기부로 화제에 오르기도 했죠. 이 기업은 이천십구 년 중국 옌타이 산업단지에 입성했는데요. 아시아권 최대 박람회인 중국 박람회에서 스킨케어 부문 대상을 비롯해 각종 상을 수상하며 파워 브랜드로 선정됐습니다. 옌타이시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죠.
公司自二零二零年七月正式运营以来，已发展成为烟台市首家。
并先后被评为烟台市经济社会发展贡献百强企业。经济发展，这家企业在极大的拉动区域经济增长的同时，还不断发挥链主企业龙头带头作用。
몇 년 전부터 옌타이시 정부 및 저희 회사의 협력업체와 협력하여 연구개발과 제조가 집적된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여섯 개 중소협력업체가 입주하여 제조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업 클러스터 프로젝트는 저희 중국법인이 전 세계 유통의 허브로서 자리매김을 하는데 큰 기여를 할 뿐만 아니라 한국 중소기업의 중국 시장 진출과 판로 개척에도 좋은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성공적인 사업을 하는 일 인 사업자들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플랫폼 본사 방문을 위해서죠. 놀이터처럼 설계된 본사는 일은 놀이처럼 노는 것도 일이라는, 그만큼 즐겁게 일하라는 회사의 뜻을 잘 보여주고 있죠.
Before, I've seen it only on Instagram or on photos, and now I'm living myself this experience. It's very, very wonderful. I would like to remember everything and to translate to my partners, to my future partners also.
협력업체 견학도 빼놓지 않습니다. 자신이 파는 제품의 생산 공정은 사업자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A lot of uh, Korean cosmetics that manufactured here. For example, like line one, at the moment they're uh, producing one of the Atomy cosmetics. They uh, developed their facilities to show, yeah, how it's uh, um, well managing.
I, I see the lot of good things ki, ki how they produce the product and how they maintain quality. I tell you ki everything is uh, proper and excellent.
가치 소비의 시대입니다. 기업에게 요구하는 게 많죠. 사회적 의무 이행, 세상을 대하는 도덕적인 태도, 직원과 사업 파트너와의 상생, 그리고 인류 공영에 도움이 되는지 소비자는 꼼꼼히 살핍니다. 그런 까다로운 눈을 사로잡은 이 글로벌 기업은 존재 가치가 충분하지 않을까요? 이제 제품은 단순히 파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을 공유하고 가치를 나누는 것이죠. 체험을 파는 겁니다. 일 인 사업자들의 성공 비결은 모두 여기에 있습니다.
고객이나 아니면 이해관계자한테 한 약속이 지켜져서 그 boundary가 잘 유지가 되고 끊어진 연결들을 다 연결을 시켜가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껴가면서 회사를 믿고 사업을 할 수 있다면 이 회사는 지속 가능성이 있는 회사가 되는 거죠. 플랫폼 비즈니스의 가장 본질은 연결이에요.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얼마나 빠르게 달라지든 결국 인류는 연결을 원합니다. 초연결 시대, 더욱이 네트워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의견 있는 경제 채널 SBSBiz.